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식물 파트 호흡, 호흡에 대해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도 아, 오늘 하루 만에 강의를 팍팍 강의하다 보니까 벌써 오늘 하루 동안에 다섯 번째 강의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 강의 빼고 나머지 세 번만 더 하면 어, 이 교재 전체 다 끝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끝내고 또 일 학년 거, 삼 학년 거, 또 고등학교 거 또 계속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 만에 강의가 한 오십 건 이상 지금 해야 돼요. 그죠? 자, 그럼 호흡 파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합성의 반대가 호흡이에요. 그죠? 식 자체가 봐봐요. 반대잖아요. 아까는 포도당과 산소가 뒤에 나왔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에는 거꾸로 포도당과 산소가 결합이 되면 반대로 어, 이산화탄소와 그리고 물이 나오고 에너지가 나옵니다. 물론 어, 광합성에서는 빛에너지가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호흡에서는 나올 때는 어, 에너지가 다양한 형태로 변화가 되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포도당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특별히 화학 에너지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뭐 체온을 따뜻하게 한다라든가 내가 움직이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에너지 형태로 바뀌어서 나오는 것이 호흡 공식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호흡은 철저하게 광합성의 정반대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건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호흡은 포도당과 산소가 그렇죠, 필요한 물질이겠죠. 그리고 오히려 뒤에 나오는 것이 뭐예요? 생성되는 물질이죠. 광합성에서 생성되는 물질, 필요한 물질과 정반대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호흡을 하고 나면 무슨 기체 발생해요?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합니다. 물론 아까 실험에서는 이산화탄소 확인을 위해서 무슨 뭐를 사용했어요? 비티비 용액 썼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이산화탄소 확인에는 비티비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석회수, 초등학교 때도 많이 했을 거예요. 석회수가 부옇게, 그죠? 부옇게 흐려진다. 그러면 그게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가 확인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석회수를 뿌옇게 흐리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입니다. 자, 내용 보겠습니다. 책을 보세요. 페이지 백삼십사 페이지입니다. 백삼십사 페이지. 자, 보시면 됩니다. 자, 거기 보니까 음, 한쪽에는 시금치가 있고 한쪽에는 없죠. 그러면 시금치가 있는 쪽에서는 어, 어떻게 되겠어요?
호흡작용이 일어난, 물론 호흡작용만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서는 광합성이 적게 일어나야 되겠죠. 빛을 가려줘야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빛을 가려주고 호흡작용만 일어나도록끔 디자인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산화탄소 기체가 많이 발생하는 쪽은 석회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뿌옇게 흐려진다는 실험입니다. 그렇죠? 옆에 세로줄 보세요. 거기 양초 켜놓고 양초와 식물이 함께 있습니다. 양초를 켜놓게 되면 호흡작용과 똑같이 어, 산소기체를 소모하고 이산화탄소 발생하겠죠. 근데 옆에는 보니까, 자, 옆에는 보면, 자, 그죠? 양초입니다. 불이 켜져 있죠. 그러면 이 양초 쪽에서는 산소기체가 들어가고 이산화탄소가 나옵니다. 그런데 옆에 식물이 서 있죠. 식물이. 식물이 있는데 그 식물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산화탄소를 마시고 산소를 내뱉겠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광합성과 호흡작용에 의해서 서로서로 공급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밀폐된 공간에서 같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에서 살 때 이 광합성과 호흡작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거는 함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광합성과 호흡작용의 비교에 대해서 이 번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야, 이거는 시험에 거의 백발백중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죠? 딱 네 개잖아요. 그죠? 그 중에 틀린 거 찾는 거예요. 자, 광합성 어디에서 일어나요? 엽록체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예전에는 엽록체가 있는 장소가 뭐 울타리 조직, 해면 조직, 공변세포 했는데 요즘 그까지 배우진 않고 엽록체가 있는 세포들. 그리고 호흡은 모든 세포들. 왜? 모든 세포들이 각자 다 살아야 되니까. 그렇죠? 모든 세포. 광합성은 빛이 있어야 되고 호흡은 어, 밤낮 항상 일어날 수 있어요. 빛 없어도 관계없어요. 그 다음 광합성은 이산화탄소 기체를 마시고 산소 기체를 뿜어내고, 호흡은 반대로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뱉어내고, 서로 반대죠. 광합성 에너지를 저장하고 호흡은 에너지를 발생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게 되면 광합성은 어, 이산화탄소가 포도당이 되죠. 그런 경우로 이산화탄소를 무기물질이라 그래요. 무기물이 에너지가 있는 유기물로 바뀌어요. 호흡은 유기물이 무기물로 바뀝니다. 서로 반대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 내용까지 추가가 됐었는데 요번에는 또 그거는 또 빠졌네요. 그죠? 혹시나 모르니까. 왜? 보기 예문 다섯 개 만들려고 하다 보게 되면 함께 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자, 삼 번에 보면 식물의 기체 교환이 있죠. 낮에는 광합성을 호흡보다 훨씬 더, 호흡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낮에는 광합성을 호흡보다 많이 하는 거예요. 식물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식물이 호흡보다 광합성을 많이 하니까 산소 기체를 뿜어내겠죠. 밤이 되면 어때요? 식물도 산소를 마셔요. 호흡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할머니 할아버지 주무시는데 방 안에 식물들을 가득 넣어놓고 불 꺼버리면 심각해져요. 왜? 할머니, 할아버지도 산소를 마셔야 되고 식물도 산소를 마시겠죠. 그래서 환자들 만나러 갈 때, 또 약하신 분들 만나러 갈 때 뭐 화분이나 이런 것도 햇볕 있을 때 좋은 거지 불 끄면 곤란해요. 알겠죠? 그래서 화분은 항상 거실이나 베란다 쪽에 두죠. 왜? 햇빛이 있는 곳에서는 화분이 산소기체를 많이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반대로 불이 꺼지면 곤란해요. 그래서 화분을 불 끄는 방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는 거는 조금 곤란합니다. 물론 뭐 한 개 정도는 뭐 모양으로 괜찮겠죠. 그죠? 그렇지만 뭐 방 안에 화분이 뭐 삼십 개씩 되고 이러면 곤란합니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 광합성으로 만든 양분 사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광합성을 하게 되면 당연히 포도당이 생성이 됩니다. 이 포도당이 엿당으로 바뀌었다가 엿당이 또 엿당이라고 하기도 하고 설탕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녹말 이런 순서로 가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생성을 보세요. 어, 엽록체에서 광합성을 하게 되면 포도당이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일부가 물에 녹아 녹지 않는 녹말로 바뀌어 저장이 되는 거죠. 그렇죠? 물론 그 저장하는 장소까지 이동할 때는 녹말로 이동하기 곤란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설탕 형태로 바뀌어서 이동한다 그럽니다. 거기 나와 있죠. 어, 설탕으로 바뀌어 밤에는 체관을 통해서 이동해서 저장할 장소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영양분이 어디에 저장되느냐에 따라서 뭐 고구마가 되기도 하고 감자가 되기도 하고 뭐 그죠? 녹말로 저장하는 게 감자 고구마죠. 그죠? 여러분들 아시죠? 감자는 줄기고 고구마는 뿌리인 거. 고구마 뿌리라 그러고 감자는 줄기입니다. 여러분들 개학이 늦어지면서 강원도에 여러분들이 식사 때 먹어야 되는 감자들이 막 싹이 나고 난리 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부에서 막 헐값에 막 팔고 그랬죠. 그죠? 그처럼 참 개학이 늦어지고 여러분들 급식에 들어가는 많은 <laughs> 음식들이 막 썩고 있어요. 이거 참 사태가 심각합니다. 그죠? 자, 포도당으로 영양분이 저장되는 거는 양파와 포도 나와 있죠. 단백질로 저장되는 거는 콩, 지방으로 저장되는 건 땅콩이나 깨, 설탕은 사사, 사탕수수, 또 사탕무, 뭐 이런 것들이 설탕으로 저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환상박피라고 옆에 보이시죠? 환상박피. 자, 무슨 말이냐면 나무 줄기가 있는데요. 나무 줄기의 바깥쪽 부분을 이렇게 얇게 벗겨요. 그래서 이게 둥글 환자, 둥근 모양으로, 둥글 환자에다 모양상, 모양 상자죠. 둥근 모양으로 얇게 벗겨내요.
그러면 나무의 바깥쪽에는 무슨 관이 있냐면 체관이 있어요. 물관까지 벗겨내면 안 되고 물관은 조금 더 안쪽에 있고 체관을 벗겨내는 거예요. 그럼 체관을 벗겨내게 되면 위에 잎에서 만들어진 영양분이 아래쪽으로 이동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영양분이 내려오다가 이쪽에 쌓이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뱃살처럼 쌓이게 돼요. 밑으로 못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위에 쌓이는 경우를 환상박피 실험이라고 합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체관이 바깥쪽 껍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체관을 통해서 영양분이 내려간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실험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호흡 파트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내용을 쭉 한번 다시 정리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내용이 많지 않았네요. 한 페이지밖에 안 됐네요. 자, 호흡 공식, 광합성의 반대죠. 광합성은 이산화탄소 더하기 물을 빛 에너지가 들어갔을 때 포도당, 그렇죠. 그리고 산소기체가 나온다고 했는데 얘는 반대입니다. 그죠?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실험 중에서 광합성과 호흡의 비교, 그렇죠. 여기 특히 광합성은 낮에 일어나고 호흡은 낮과 밤 모두 일어납니다. 또 밤만 얘기하면 안 돼요. 낮밤 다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광합성 에너지를 저장하는 경우고 호흡은 에너지를 방출해서 사용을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생명체가 항상 이 광합성이라는 활동과 그리고 호흡이라는 활동 두 개가 항상 함께 일어나죠. 중요한 거예요. 그죠? 화학 파트에서는. 어, 이게 두 개가 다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죠. 광합성이 일어나는 장소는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엽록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호흡이 일어나는 장소는요, 세포들마다 이렇게 핫도그처럼 생긴 게 있거든요. 미토콘드리아라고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 속에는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가 있는데요. 미토콘드리아는 모든 세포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세포에서 다 호흡작용이 일어나요. 근데 엽록체는 어디만 있다 그랬어요? 아까 울타리 조직, 식물의 그 잎에, 잎의 위에 부분 울타리 조직이라 그래요. 그 아래쪽을 해면 조직, 그리고 공변세포, 이 세 군데만 엽록체가 있고 엽록체가 있는 곳에서 광합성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광합성에 영향을 주는 거는 뭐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의 농도, 또 그러한 것들이 있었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온도가 특별한 그래프를 그렸다는 거 기억하시죠? 온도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삼십육 점 오 도가 사람은 그렇지만 여기는 한 삼십칠에서 사십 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온도 그래프가 좀 특별했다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사 단원은 내용이 어렵지 않습니다. 광합성과 호흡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전기 파트도 끝났고 우주도 끝났고 그 다음 식물도 끝났고 가장 앞부분으로 돌아가서 이제 화학 파트에 관련되는 내용만 마무리하면 여러분들 일 학기 과학책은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과학 수업은 어, 계속해서 유튜브를 들으면서 또 문제도 푸시면서 또 저하고, 어, 저에게 모르는 걸 질문하고 또 설명이 조금 더 필요한 부분들은 또 물으시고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학 수업이 또 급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 과학 수업을 선생님이 좀 더 빨리 올리고 있고 일주일 만에 뭐 그렇죠. 오십 개 녹화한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바짝바짝 해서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